자, 쾅쾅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쾅쾅 첸슨 쾅 광수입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브리핑 드릴 종목 바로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인데요. 자, 차트를 보시면 오늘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이 17%까지 상승했다가 상승분을 소폭 반납하면서 종가 마감을 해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높아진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과연 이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이라는 종목이 어디까지 상승이 나와줄 수 있을지, 어떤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건지 하나하나 체크해드리면서 브리핑 드릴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우리 쾅쾅 여러분들께서는 브리핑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쾅쾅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사실 이 이수스페셜티케미컬 같은 경우는 제가 계속해서 촬영을 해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들 무조건 상승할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 자, 시간이 지나면 결국에 이 전고체 배터리의 시대는 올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고체 배터리의 핵심 소재인 황화리튬을 생산하는 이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의 상승은 사실 예견된 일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라 그랬어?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담아라 라고 했으면서 말씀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왜냐? 우리가 차트적으로 봤을 때 고점에서 엄청난 뭐가 나왔다. 조정이 나와줬다. 그러면서 바닥권을 다져줬기 때문에 이 이후에는 전부 뭐가 될 수 있었다. 여러분들 매수 타점이 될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거든요. 자, 하지만 우리가 이런 매수 타점 중에서도 굳이 이런 오랜 기간을 기다리는 건 좋지 않죠. 정확히 상승이 시작되는 맥점에서 진입해야 굉장히 기분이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그 맥점 광수가 여러분들한테 정확히 짚어드렸잖아. 자, 볼까요 여러분들? 2월 5일날 뭐라 그랬습니까? 지금이 가장 저점이다. 쓸어 담아라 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어. 자, 왜 지금이 가장 저점이고 매수 타점이냐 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자, 바닥권을 다지면서 추세가 올라오고 있잖아요. 우상향 추세로. 자, 그러면서 기존의 주가를 누르고 있었던 저항 구간을 뭐했다? 확실하게 돌파를 하면서 이 5일선을 지지받는 시점이 왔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라 그랬어요? 이때가 매수 타점이다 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자, 2월 5일 언제입니까 여러분들? 이날입니다. 이날. 자, 보이십니까? 이날 13% 급등한 이후부터 어떻게 됐어 여러분들? 광수가 맥점 짚어드린 이후부터 어떻게 됐어? 그때부터 추세 이탈 안 하고 계속해서 상승하면서 신고가 경신하고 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정확히 맥점을 짚어드리는 사람이 누구냐?
바로바로 광수다, 바로 젠슨 쾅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 역시 우리 광수가 맥점 제대로 짚어주는구나, 앞으로 광수 믿고 광수랑 함께 가겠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댓글로 세 글자 젠슨 쾅 많이 많이 남겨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2월 5일날 주가가 18만원이었습니다. 자, 근데 오늘 최고가 40만원 넘었죠. 자, 그럼 2배 이상 상승이 나왔잖아요. 자, 그리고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 이 상승하는 종목들 지금 매일같이 찍어드리고 있다, 여러분들. 자, 3월 7일 어제죠. 어떤 종목 찍어드렸어요? 이수스페셜티케미컬과 같은 종목인 이 레이크 머티리얼즈 추천을 드렸다. 자, 어제 어떻게 됐습니까? 10% 넘게 상승하고 오늘 상한가를 기록을 했다. 자, 그럼 이틀 만에 40%가 넘는 수익을 봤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3월 5일날 레고캠바이오 뭐라 그랬습니까? 제2의 알테오젠이 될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하면서 정확히 짚어드렸다. 자, 3월 5일이면 언제입니까? 이날이거든요. 자, 이날부터 쭉 끌고 왔으면 몇 프로예요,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40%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 매일같이 강력한 상승 모멘텀 가지고 있으면서 상승 나오는 종목들 여러분들한테 선별해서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나도 저런 종목들 받으면서 수익 보고 싶어요, 젠슨 쾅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 돼? 저희 무료 정보방으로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들어오시는 방법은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로 숫자 4번만 딱 보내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어제 오늘 이틀 만에 100분이 넘게 들어왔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인원 마감까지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무료 정보방을 들어오길 원하시는 분들은 바로바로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4번 보내주셔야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릴 수 있어요. 자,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 이 전고체 배터리의 대세 이미 예측을 해놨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작년 10월 6일 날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들? 아직까지 상승하지 않은 2차 전지들이 있다. 자, 전고체, 전해질 같은 차세대 2차 전지를 이끌 재료들이다 라고 짚어드렸죠. 자, 그리고 굵직굵직한 이 전고체 배터리 핵심 이슈들 정보방에 전부 다 실시간으로 올려드렸거든요. 자, 이렇게 저희는 종목 하나 딱 던져놓고 상승했다고 자랑하는 거 안 합니다. 자, 그런 거는 핫소리나 하는 거고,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는 확실하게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볼 수 있는 로드맵을 그려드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12월 9일 날 뭐라 그랬어요, 여러분들? 자, 이수스페셜티케미컬, 레이크 머티리얼즈 요런 양극재와 전고체가 2차 전지 시장을 이끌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언제? 자, 작년에 2차 전지 붐이 일고 이제 다시 한번 2차 전지의 대세가 나올 시기가 분명히 옵니다. 자, 그때는 이 전고체 배터리가 뭐 할 수 있다? 이 2차 전지 섹터를 이끌 수 있다라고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 전고체 배터리 핵심 관련주들 계속해서 짚어드렸어요.
자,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 이 전고체 배터리 상승할 수밖에 없다. 전부 다 말해드렸잖아요. 자, 다들 여기서 전고체, 전기차 얘기 다 해줬다. 2차 전지 산업 전반에 걸쳐서 열변을 토했다. 알고 주식하는 것과 모르고 주식하는 거는 엄청난 차이를 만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주식은 결국 안 간 게 크게 가고요. 그런 거를 잡아내야 큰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그리고 최근에는 이 배터리 컨퍼런스가 열리면서 다시 한번 이 전고체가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여러분들한테 정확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시장에서 당장 눈앞에 빨간불이 켜지는 종목들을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상승이 시작될 수 있는, 확실하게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종목들을 뭐 해야 된다? 공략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러한 부분들 전부 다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 해드리니까요. 나도 금리 인하 시대에 맞춰서 정말 제대로 된 시장 전략으로 큰 수익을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면 됩니까? 젠슨쾅이랑 함께 하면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젠슨쾅이랑 함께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저희 무료 정보방으로 들어와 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저희 무료 정보방으로는 어떻게 들어오냐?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로 숫자 4번만 딱 보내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어려운 게 하나도 없어요. 자, 단기적으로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은요, 분명히 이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이 전고점을 돌파하는 순간 이수스페셜티케미컬에 뭐가 나올 수 있습니까? 당연히 2차 대시세가 나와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젠슨쾅이 이 2차 대시세 나올 때까지 쾅쾅이 여러분들이랑 함께 할 거니까요. 우리 쾅쾅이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이후에 올라오는 영상들 뭐 하면 된다? 놓치지 않고 꾸준히 시청을 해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젠슨쾅이 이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어떤 이슈들을 가지고 있고 앞으로 얼마나 더 상승 나와줄 수 있는지 하나하나 짚어드렸습니다. 자, 오늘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됐다, 좋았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댓글로 광수의 시그니처 댓글 젠슨쾅 세 글자 꼭 남겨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주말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저희 무료 정보방 입장해주시면 어떤 부분들을 받아볼 수 있는지 하나하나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확실한 무료 추천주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최근에 굉장히 핫한 종목이죠. 바로 알테오젠인데, 자, 23년 9월 22일 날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여러분들? 자, 내일 적금 깨서 살 종목 알테오젠, 이 글은 성지가 될 것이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몰빵할 종목을 알려준다. 과연 그 누가 몰빵한 종목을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냐?
알테오젠 차트 보시면 9월 12일 이날이거든요, 여러분들. 자, 이날부터 고점까지 쭉 끌고 왔을 때 주가 여러분들 몇 배 상승했습니까? 자, 3배가 넘게 상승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딱 한 번 추천해드리고 여러분들한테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계속 추천드리면서 브리핑도 드렸었죠. 자, 알테오젠 역시나 신고가 간다라고 말씀드렸다. 자, 대신 절대로 머크와의 합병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독점 공급만 하더라도 주가는 계속해서 신고가로 갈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자, 근데 알테오젠 최근에 어떤 이슈 나왔습니까? 머크와 이제 독점 계약으로 변경을 했죠. 두 번째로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이 한미반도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저희 무료 정보방 보시면 6월 28일 날 이 한미반도체를 추천드렸어요. 자, 추천드리면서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들? AI 반도체의 핵심이다. 엔비디아의 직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자, 그리고 그 이후에도 보시면 7월 13일에도 이 한미반도체 추천을 드렸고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이 한미반도체가 어떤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그 이후에도 이 한미반도체에 대한 핵심 정보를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리면서 브리핑을 해드렸거든요. 자, 한미반도체 6월 28일이면 이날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거는 일봉이 아니라 주봉이에요. 자, 마찬가지로 이때부터 쭉 끌고 왔으면 3배 가까운 수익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이렇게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는요, 시장에서 확실한 모멘텀을 가지고 있으면서 강력하게 시세 분출할 수 있는 종목들 선별해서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는요, 종목만 추천해드리는 게 아니라 시장의 주도 섹터가 어디가 될 수 있는지, 우리는 어떤 전략으로 시장을 대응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전부 다 짚어드리고 있거든요. 자, 보시면 23년 8월 달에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들? 미국 시장은 엔비디아가 주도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보시면 과거에는 테슬라가 주도했다면 지금은 엔비디아다. 그러니 국내 주식도 한미반도체, 이수페타시스 같은 종목들이 대장이다 라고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저희 정보방에서 이 이수페타시스도 1월 달에 이미 추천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뭐라 그랬습니까? AI 확장에 꼭 필요한 반도체 PCB 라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 한미반도체가 시간에 하한가 갔을 때 있거든요. 왜냐? 실적이 안 좋아서. 그때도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들? 헛소리하면 안 된다. 자, 왜 헛소리하면 안 된다고 말씀드린 겁니까, 여러분들? 자, 한미반도체의 3분기 실적은 원래 안 좋게 나올 것이 예상이 됐었습니다. 본격적인 실적이 나오는 부분이 어디였어요? 바로 4분기부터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적 쇼크로 인해서 시간의 하한가에서 파는 거는 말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거든요. 그러면서 11월 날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자, 한미반도체의 업황은 이제 시작이다. 내년에 어떤 슈퍼사이클이 일어나는지 두고 봐라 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자, 한미반도체는 에코프로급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계속해서 보시면 한미반도체 핵심 이제 정보들 여러분들한테 언급을 해드리면서 추천을 또 드렸거든요. 자, 보시면 12월 19일에도 이 뭐냐 한미반도체 종목 추천드리고, 자, 그리고 이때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들? 2024년도 황제주는 한미반도체 이것이 될 것이다. 그 핵심에는 HBM이다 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자, 그리고 12월 27일 날 마찬가지로 차트 브리핑을 해드리면서, 자, 한미반도체 정말 무서운 주식이다. 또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24년도 황제주는 한미반도체가 될 것이다 라고 계속해서 언급을 드렸습니다.
언급을 드렸습니다.
그 이후에도 보시면 계속해서 한미반도체 언급을 해드렸죠. 자, 1월 2일에도 한미반도체, 2월 5일 날도 한미반도체, 그리고 2월 6일 날도 추천드렸습니다. 한미반도체. 자, 그러면서 뭐라 그랬습니까? 시간의 하한가 갔을 때부터 오히려 기회니까 쓸어 담으라 라고 저희가 브리핑을 해드렸었죠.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는요, 가장 적절한 시기에 가장 최고의 섹터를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린다. 자, 보시면 2차전지 대시세 놓쳤나, 에코프로, 포스코 대시세 놓쳤나, 반도체, 로봇, AI, 자동차까지 대시세를 놓친 적이 없거든요, 여러분들. 저희 정보방 들어오셔서 검색해보시면 전부 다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우리가 시장을 대응할 때 가장 큰 핵심이 뭐냐? 결국에 종목수를 많이 가져가는 게 방법이 아니다. 자, 방향성이 맞으면 수익이 나는 거고요. 이게 맞지 않으면 결국에 뭐 할 수밖에 없다? 손실이 날 수밖에 없다. 자, 마지막으로 저희 정보방에서 같이 시장 대응하면서 수익 보셨던 분들의 이제 수익 인증 내용 보여드리면, 자, 계속해서 이렇게 많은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장에서 많은 수익 나기 위해서 결국에 핵심 뭐라 그랬어요, 여러분들? 남들보다 한 발짝 앞서 나가야 된다. 자, 남들이 모두 2차 전지 섹터에 이제 집중을 하고 있을 때 저희는 어떤 섹터에 집중했습니까? 다가오는 반도체 대시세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앞으로 시장은 금리 인하를 더불어서 계속해서 상승할 수밖에 없는 모멘텀이 나와줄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가오는 상승장 내가 제대로 대응하면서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시면 되죠? 저희 무료 정보방으로 입장해 주시면 되고요. 저희 정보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4번만 보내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문자 보내주신 번호로 절대 개별적인 연락을 드리지 않으니까요. 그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 디에스경제연구소 무료 소통방 입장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아래 보이는 번호로 문자로 숫자 4번만 보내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종목 브리핑 영상으로 인사드릴 예정이니까 다음 종목도 많이 많이 시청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